자, 출발. 비가 오지 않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 그 저주받은 산장에 아쿠마들이 나타나자 주인공은 전기톱을 들고 아쿠마들을 해치우려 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스트리트 파이터 여주인공이 등장하고 마법의 연성진이 등장하자 미소녀를 해골로 만들어버리는 조인어스 함께해요. 아! 이에 열받은 주인공은 전기톱을 캐시로 구매하여 오만 원을 캐시 결제했는데 남은 시간은 한 시간이라는 아쿠마 같은 시간제 전기톱이었다. 아니, 아이 씨발 새끼들, 내 여자친구는 아니지만 전기톱을 산 김에 썰어주마. 자, 이 주차를 불법 주차 개새끼들, 새끼들 보배드림에 올려야 정신 차리니? 보배 보배. 아니, 참 착한 사람이군. 여기에 이렇게 에너지를 남겨두다니. 저, 아이 뭐지? 뭐지 이 그림은? 뭐지 뭐지 뭔지 모를. 그래, 어쨌든 엄청난 그림이로군. 이런 새끼야. 헐! 전기톱 어택! 헐! 지금은 자, 전기톱으로 악령들을 모두 썰어버리는 것이 바로. 아이, 안녕하세요. 어디 사세요? 어디 사시는지 몰라도 죽여드립니다. 더러운 악령 같으니. 저, 저 존나, 아, 이러지 말아요. 처음 본 아가줌마가 왜 이래. 좋았어. 허허허허. 요런 놈. 아야, 이거 저 뭐야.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의 자식들이. 헐! 전기톱의 맛을 보여주마. 쑤셔. 야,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 전기톱으로 악령들을 갈라버린다. <laughs> 아, 이 새끼 정말 참으로 귀찮은 녀석이군. 뭔가 만들다만 느낌이. 하지만 이블데드라는 장점이죠. 아, 얘 뭐야? 간호사 언니가 여기 왜 나와? 아, 이런 간호사 언니를 잔인하게 죽이고 말았군. 하지만 여기 나오는 놈들은 사람이 아니야. 좀비와 괴물들, 악령이다.
자, 와라! 샤! 쑤셔줘연. 어렸을 때 이블데드 보고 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지금 보면 완전 Comedy 영화죠. 한 번쯤 볼만합니다, 이블데드. 이블데드는 시리즈로 봐야 돼요. 저! 일어나세요, 언니. 저. <laughs> 야, 과연 여기 보스는 뭘까? 보스가 궁금해지는군. 저! 전기 토버텍! 대단하군. <laughs> 십구 금 안 걸어도 될지? 아, 이거는 잔인한 게임이 아니에요. 어린이 수준의 공포 게임이죠. 튀어! 척척척척척척. 이리 와, 이 자식아. 야, 이것도 더블 드래곤보단 쉬운 것 같은데. 아까 더블 드래곤은 존나 어렵던데. 바닥에 케첩이 많네요. 차, 계란 후라이나 감자튀김을 찍어 먹으면 참으로 좋지. 야, 보스다! 아니, 뭐 이거 뭐, 뭐 이렇게 생겼어? 야, 보스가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거? 이게 뭐 무슨 보스야, 이거? 존나 귀염귀염이.
예, 때리지 말아요. 예, 때리지 말아요.
<laughs> 귀여운 녀석, 저!
예, 때리지 말아요.
아니! 놈을 해치우고 말았군. 미션 컴플리트. 자, 이런 게임 뭐냐면 옛날 고전 게임을 그 유저들이 이렇게 믹스해갖고 만드는 약간 그런 장르의 게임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이제 외국, 외국인들이 만든 게임이죠. 아, 새로운 거. Boomstick Blast. 아래 요거 하면 아래 앞에 하면은 스킬이 나간다. 오픈 보드 게임. 오픈 보드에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픈 보드를 좀 활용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어, 이거 뭐야, 뭐 필살기. 어, 어, 이거 뭐야? 아우야, 네 여자친구.
<laughs> 내 눈깔이 엄청, 내 눈깔 어떤 거 눈깔일까?
그 눈가를 파주마. 아쿠마 같은 놈들.
어이구 시벌, 님이 이빨이 잇몸이 아주 섹시하지 않아?
그 잇몸도 도려내주지. 이 전기톱으로 말이야. 알겠어?
어이구 싸가지 없는 놈. 생긴 거는 멀쩡하게 생겨갖고 어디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랑 사귀는 것이?
개소리 하지 마. 이 전기톱으로 아줌마의 얼굴을 날려줘야겠군. 더러운 악령 같으니. 자, 간다. 쓸데없는 이게 뭐 자막은 님이. 그래도 뭔가 스토리를 전달하고 싶었던 거겠지. 아, 이거 뭐야? 아, 누구세요? 저희도 뭐야? 저 샷건 크리! 아, 이 보스네.
저 보스였어. 알아이피.
Hey, deadhead.
헐!
Suck on this. Hold still, will ya?
야, 저, 야, 나무 괴물 저거 뭐냐, 저건? 야, 저거 뭐야? 강정귀신?
Hey, deadhead. Suck on this. You want some?
강정귀신! 아이, 이 자식이! 더러운 강정. 캬! 강정을 던지는 깨강정이니 땅콩강정이니? 야! <laughs> 어떻습니까? 땅콩 같아요. 그렇지? 고소한 땅콩 강정, 달콤하고 고소해요. 나무 귀신, 야, 이거 나무 무슨 나무니? 야, 칡뿌리 귀신. 아, 봐주지 않는다.
This is gonna sting a little.
샷건 크리. 예. 야, 이 귀여운 계란 귀신. 졸기구만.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근데 얘는 피가 없어.
This is gonna sting a little.
예. <laughs> 어이, 아, 뭐야, 저거는. 저 여자 또 나타났네, 저 미친 여자. 안 돼!
Come on, you weren't even trying.
어. 아, 지게미.
This is my boomstick.
샷건 크리, 강정 귀신. 이 깨강정 새끼, 아, 땅콩 강정 때문에 플레이가 되질 않는군.
Any last words before I blow you back to hell? Who's your daddy?
아! 잭! <laughs> 자, 놈을 해치웠다. 또, 이거 땅콩 강정. 강정소년. 초!
You want some?
샷건 발사! 샷건이다!
Any last words before I blow you back to hell?
초! <laughs> 호! 아, 아, 이게 잡아갖고 공격하는 것도 있네. 참신하군, 그래. 헤드샷! 아이, 지게미. 자, 필살기다! 야, 이거 뭐야? 필살기 존나 멋있네. 필살기! 백열장! 호토코노 신켄. 오마야 모신때. 아, 이건 뭐야? 아, 이 언니 미쳤나, 정말.
You want some?
자, 언니. 아, 이 언니 뭐야, 이거. 언니, 이건 어떤가요? 백열장 호토코노 신켄. 아, 이 언니 정말. 아이씨, 어떻게 때리라. 아, 이 언니 뭐야? 허! 초이! 그렇지. 그렇지. 어, 해줬어. 어허허. 깨강정 소, 당, 땅콩강정 소년.
Hey, deadhead. Suck on this.
귀여운 땅콩강정 소년.
땅콩강정. 호! 지금이니. 옳기. 아, 이란 칡뿌리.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This is gonna sting a little.
켜! 샷건이다. 호! 좋지. 야, 라이프 삼십 개야? 아이, 그럼 엔딩 보겠네. 라이프 삼십 개 정도는 해줘야지 엔딩을 보잖아. 그런 거 아니겠니? 아이, 땅콩강정 새끼.
You want some?
켜, 샷건 그리. 껴! <laughs> 삼십일 코인 정도는 해줘야. 아니, 뭐니 이건 또 이 아줌마 또 나왔다.
Come on, you weren't even trying.
아직 스물아홉 개의 목숨이 남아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스물아홉 개의 목숨이 남아있사옵나이다. 컷! 헛!
Any last words before I blow you back to hell? You want some?
샷건 크리! 그렇지, 해줘서.
사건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또 새로운 special move가 열렸어. 그것은 아래 아래 attack이야. Hellfire Blast. 좋아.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인간이에요.
나무인간이 왜 나무는 썰어야 제맛?
워워워워워워워 그러지 말아요. 그러지 말아요. 저는 착한 나무예요. 엄청 착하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아주 착한 나무는.
그런 나무는 썰어야 제맛. 비도 오는데 이 나뭇가무로 아주 좋군.
시발.
야, 보스다. 이건 어떠냐? 와, 새로운 Hellblast. 드디어 보스로군. Hellblaster! Hellblaster! <laughs> Hellblaster! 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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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무섭네. 하! 아! 땅콩 소년들의 방해를 피하고 일단 나무를 베고 만다.
잭!
어, 존나 무섭다 이 새끼들. 필살기다! 이것이 바로 필살기다! 필살기 그런 거 없다. 자, 한 놈만 팬다. 예! <laughs> 드디어 클리어인가? 어이, 목숨이 다시 삼십 개가 되었어요. 좋지. 야, 새로운 무브가 열렸습니다. 그 무브의 이름은 아래 위 attack, Chain shower, 어퍼컷. 아니, The Cabin. 야, 이번엔 실내에서 싸우는군. 전기톱으로 벨 놈은 누구란 말인가? Where my girl?
<laughs> 나는 아
너는 새끼야, 노루 새끼. 니놈의 이 노루 이 강, 송, 이걸로 뿔을 뽑아갖고 녹용을 만들어 먹어야겠다.
빌어먹을 할 수 있으면 해봐라.
<laughs> 입만 살았군. 내 놈의 모가지를 자른 것처럼 내 놈의 녹용도 잘 뽑아 먹도록 하마. 바로 이 전기톱으로 말이야.
그러지 말아요, 그러지 말아요.
야, 이 더빙이 돼 있는 게 다 다른 게임에 있는 거 사운드 갖고 온 거지, 그지? 지금 야, 여기 룸이 그거 룸인데요, 여러분. 고전게임 많이 해본 분들 알아요. 이게 퍼니셔. 퍼니셔 고전게임, 요, 요 퍼니셔 이 안에 있는 이 소품들이네. 어이, 폴터가이스트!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
Hey, deadhead, suck on this.
샷건 크리! 아우, 지개미. 캬! 뒤로 와. 촤! 아, 이게 무슨 미친.
Hold still, will ya? You want some?
전기톱의 이유를 알려주마. 어! 내가 볼 때 스플랫하우스와 그 퍼니셔 여러 가지 많이 섞었어요. 아니, 이런 지개미. 지금 요 사운드도 약간 많이 섞었네. 아니, 이런. 아! 야, 씨, 새끼들아, 필살기다. 한 놈만, 한 놈만 팬다. 언젠간 맞겠지, 누군가 맞겠지. 언젠간 맞겠지, 누군가 맞겠지. 기새끼들아! 누군가 맞겠지, 언젠간 맞겠지. 아, 이런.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샷건이다! 아무도 안 맞네, 님이랄. 아무도 안 맞아. 어이, 하지마.